15장은 부활장이죠. 부활이라는 것은 그것을 믿는 우리에게는 너무나 당연한 것이고 쉬운 문제입니다. 그러나 믿지 않는 자에게는 얼토당토 않는 이야기가 부활입니다. 고린도 교회가 있던 헬라 시대에도 마찬가지예요. 헬라 철학은 전통적으로 영혼은 굉장히 가치 있는 존재로 보았어요. 그러나 몸은 굉장히 천하게 보았습니다. 심지어 몸과 물질을 악의 근원으로까지 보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에게는 영혼 불멸, 영혼이 멸하지 아니하고 영혼이 존재한다는 영혼 불멸은 굉장히 매력적인 거였습니다. 그런데 육체가 다시 부활한다? 육체가 부활하여 다시 산다는 것은 그다지 매력적이지 않았습니다. 육체를 부정적으로 봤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를 보더라도 조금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죽어서 천국 가는 거, 여러분 그것은 우리가 믿는 바죠. 그래서 죽어서 천국 가는 것에는 우리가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굳이 몸의 부활이 필요한가? 여러분, 죽어서 천국 간다. 누가 우리에 앞서 죽으면 천국에 가서 만나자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천국에서 영원히 산다 이렇게 생각하죠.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것은 관심에 두는데 훗날 몸이 다시 부활할 필요가 있는가? 내가 영원으로 살면 되지 않는가? 그래서 죽어 천국 가는 것은 관심이 더 많으나 부활에는 관심이 더 떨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초대교회에 있어서 복음의 핵심은 부활에 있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십자가에 더 관심이 있죠. 나의 죄를 대신해서 예수님이 죽으셨다. 이 십자가 사건에 우리는 훨씬 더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근데 초대교회의 복음의 핵심은 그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 부활의 복음을 전했어요. 부활에가 이제 복음의 초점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부활을 전하는 교회는 이 헬라 시대의 여러 사람들과 여러 단체들에 의해서 도전을 받은 거예요. 교회는 부활을 증거하고 세상은 부활을 싫어하고, 몸이 부활해서 뭐하냐 이거죠. 그 천한 몸이 부활해서 뭐 할 것이냐 하는 거죠. 그래서 자꾸 세상이 묻는 거죠. 죽은 자의 부활이 가능하냐? 죽은 사람이 어떻게 다시 부활하냐? 흙으로 돌아간 육체가 어떻게 부활하냐? 부활은 가능한 것이냐 하는 질문이 존재하고요. 또 만약에 부활한다면 어떤 방식으로 부활할 거냐? 부활한 몸은 어떤 몸이 될 거냐? 죽기 전에 몸하고 같냐? 아니면 다른 몸이냐? 하는 이제 여러 가지 질문을 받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교회 안에 부활 신앙이 흔들리는 사람들이 이제 생긴 겁니다. 아, 진짜 몸이 부활하는 거야? 아, 영혼이 살면 되는 거지. 나의 영혼이 영원히 살면 되는 거지. 굳이 몸이 부활할 필요가 있는가 하고 이 부활 신앙이 흔들리는 사람들이 이제 생겨나는 거죠. 그래서 2절에요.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면, 내가 너에게 전한 복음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어서는 안 된다. 그 복음을 확실히 믿으라 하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먼저는 부활이 사실임을 이제 설명하죠. 부활은 성경대로 이루어진 것이다. 3절과 4절 보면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말씀대로 죽으신 거다. 그리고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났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한 것은 성경에 예언되어 있는 거다. 그 예언의 말씀대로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거다. 그리고 그 부활의 증인들이 존재한다. 먼저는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와, 에이, 너희들끼리 하는 말 아니냐. 그러니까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다. 그 중에 다수가 지금까지도 살아있다. 야고보와 모든 사도에게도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셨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주님이 나타나셨다. 나도 주님을 만났다는 거예요. 나도 주님 만났다 하는 거죠. 여러분 참 이게 중요하죠. 정말 예수님 부활하셨어? 내가 만났어. 내가 만났어. 이거보다 더 확실한 증거가 어디 있겠습니까? 이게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죠. 이러이러 사람들 다 부활하신 예수님 만났다. 근데 나도 만났어. 나도 그 부활하신 예수님 만났어. 그러면 여러분 그런 질문이 생길 수 있겠죠. 야, 네가 예수님 만난 거 어떻게 아냐? 그 네 혼자서 하는 이야기지. 네가 예수님 만난 걸 내가 어떻게 믿냐? 그 네가 지어서 한 이야기인지 그걸 어떻게 알아? 뭐 요즘처럼 사진을 찍어놨다거나 동영상을 촬영해놨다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그거 어떻게 믿냐 할 수 있지 않겠어요? 그때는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나의 삶을 보라 하는 거죠. 나를 봐라, 나를. 나 바뀌지 않았냐? 나 바뀌지 않았냐? 예수님을 만나기 전과 만나기 후가 바뀌지 않았냐? 나 봐, 나 봐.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9절에요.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던 사람이다. 나 원래 예수 믿는 사람들 잡아 죽이던 사람이야. 나 예수 믿는 사람들 싹 다 잡아 감옥에 집어넣던 사람이야. 내 손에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죽은 사람이 한둘이 아니야. 그 이야기거든요. 그런데 예수 믿고 나서는 어떻게 됐어요? 10절에요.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다. 나 그 부활하신 주님 만나고 나서 완전히 변했어. 다른 사람보다도 내가 주님을 위해서 더 고생하고 수고했다. 그런 나를 봐. 내가 거짓말이라면 이렇게 변하겠냐? 그 좋은 자리 다 버리고 예수 믿는다고 이 핍박받고 이 고생하는데 진짜로 내가 예수님 안 믿었으면 이렇게 변했겠냐? 나를 봐, 나를 봐. 지금 바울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참 이게 중요해요. 여러분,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어떻게 확신하게 될까요?
근본적으로는 성령의 강권하시는 은혜가 필요합니다. 성령으로 하지 않고는 예수님을 주라고 시인할 수가 없어요. 성령의 역사, 성령의 은혜가 있어야지만 안 믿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는 거죠. 그러나 그 성령의 은혜가 있는 그 은혜의 자리에 나오기까지는 먼저 믿는 우리가 통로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를 통해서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를 통해서 복음에 대해서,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를 통해서 교회 다니는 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수 있어야 돼요. 호기심을 가질 수 있어야 돼요. 야, 저 사람들은 뭐 때문에 저렇게 살지? 하고 관심과 호기심이 존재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려면 우리의 변화된 삶이 필요한 거죠. 내가 변했다 이 말이에요. 나를 아는 사람들이 야, 쟤가 어쩌다가 저렇게 됐지? 관심이 가져야 돼요. 호기심을 갖는 거죠. 그리고 그 관심과 호기심을 통해서 은혜의 자리로 나오게 되고 그 은혜의 자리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강권하신 은혜를 덧입게 되는 거죠. 문제는요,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감동할 만한, 감동까지는 아니라 할지라도 관심이라도 가질 만한, 호기심이라도 가질 만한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없다는 게 문제죠. 그러한 삶의 변화가 없다는 게 문제죠. 오히려 사회 각층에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꼴불견인 경우가 참 종종 존재하죠. 모든 계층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다 존재하죠. 뭐 정치가 됐던 교육이 됐던 일반 사회 현장이 됐던 경제가 됐던 어디가 됐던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존재하고 있어요. 거기에서 우리가 변화된 삶을 보여줘야 하는데 보여주지 못한 경우가 많죠. 오히려 비난받을 만한 일을 할 때가 많죠. 매스컴에서 어떤 이슈가 나왔어요. 사회에서 지탄받을 만한 이슈가 생겼어요. 거기 보면 예수 믿는 사람들이 꼭 존재하는 경우들이 보죠. 그러면 이제 더 비난받고 더 욕을 먹는 거죠. 물론 우리 중에는 주님을 믿고 변화된 사람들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사람들이 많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러나 개중에 그 비난받을 만한 거리를 만든 사람들이 존재해요. 그 사람들을 통해서 복음이 가로막히게 되고 예수님에 대한 관심이 없어지게 되는 거죠. 변화되지 않는 삶이 복음의 현장으로 나오도록 하는 것을 가로막게 되는 거죠. 그럴 땐 참 우리가 속상할 때가 있죠. 누가 이랬다더라 저랬다더라 하고 이제 매스컴에 보도가 돼요. 그런데 그 사람 기독교인이라더라 그러면 정말 우리가 속상한 거 아닙니까?
적어도 안 믿는 사람들이 야, 하나님이 어딨냐 하고 비난하거나 아니면 도전할 때 우리는 최소한 나를 봐, 나를 보면 하나님이 살아계신 거 분명하지 않냐 하고 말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는 어떻게 변화될까? 사람들이 나를 보고 야, 너를 보니까 진짜 하나님 있는 것 같기는 해. 그 정도로는 우리가 좀 변화가 돼야 되는데요. 어떻게 그런 변화가 있을 수 있는가? 하나님의 은혜로만 우리는 변하는 거죠. 우리가 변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변하지가 않는 거죠. 그런데 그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커지려면요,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가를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가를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가 더 커지는 겁니다. 누가복음 7장에 보면 한 바리새인의 집에 예수님께서 들어가셨어요. 그런데 그 동네에서 죄를 지은 한 여인이, 모든 사람이 그 여인이 죄인이라는 걸 알아요. 그런데 그 여인이 와서 예수님 옆에 엎드려서 울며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적시고 자기의 머리털로 그 발을 씻고 자기가 가지고 오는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입 맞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본 바리새인이, 그리고 바리새인 속으로 수근수근 하는 거죠, 사람들과. 예수님이 진짜 선지자였다면 저 여인이 죄인이라는 걸 알았을 텐데 죄인이 예수님의 몸을 만지고 있는데도 예수님 내버려 두다니 하고 이제 수근수근 하는 거죠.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누가복음 7장 47절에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그럼 내 죄가 얼마나 큰지, 내 이런 나의 죄를 용서하시다니, 그걸 깨달으면 많이 사랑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하나님을 많이 사랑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내 죄가 적다고 생각하는 자는 적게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럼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가를 우리가 잊어버리지 않고 기억해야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 하나님의 은혜에 붙들림 바 되어서 우리의 변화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거죠. 즉 바울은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는 거예요. 나는 원래 예수 믿는 사람들 박해하던 사람이었다. 나는 예수님을 박해하던 사람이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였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무수히 감옥에 집어넣던 사람이었다. 그 과거를 잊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고 더 감사한 거죠. 10절에요. 내게 주신 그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다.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헛되지 않도록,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하나님의 은혜가 결코 헛되지 않도록 더 많이 수고했다는 거예요. 내가 죄인임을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고 더 감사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고 더 감사할수록 내 자신을 주를 위하여 헌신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변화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나 같은 죄인 살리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는 것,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것이 가장 큰 은혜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안 믿었다면 지금 뭐 하고 있을까요? 우리가 예수님을 안 믿었어요. 그럼 지금 뭐 하겠어요? 새벽이니까 잠이나 자고 있겠죠. 아니면 밤새 술 마시고 거리를 방황하고 있을 수도 있겠죠. 내가 예수님을 안 믿었으면 내가 어떻게 됐을 것인가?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하면 감사할수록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사는 거죠. 더 주를 위하여 사는 거죠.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요, 구원은 받았어요. 이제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럼 구원받고 나면 주를 위하여 헌신된 삶을 살아야 되는데, 구원받았으니까 이제 그건 됐어요. 그 다음부터는 뭐예요? 세상 사람하고 똑같이 살아요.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입고 부자 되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그냥 즐기고 사는 그 삶을 추구하고 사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헌신됨이 없어요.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수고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헛되지 않게 하였다는 이런 고백이 없어져요. 일단은 구원 받았으니까 죽어도 천국 가니까 일단 그 천국 티켓은 따놨으니까 그 다음부터는 이 땅에서 어떻게든 잘 살아야 돼. 어떻게든 부자 돼야 돼. 어떻게든 누리고 어떻게든 행복하게 그렇게 살아야 돼. 남들 보기에 막 멋있게 그것으로 가니까 주를 위한 헌신된 삶이 없어요. 사람들이 보기에 감동할 만한 변화된 삶이 존재하지 않는 거죠. 누군가가 우리를 보고 야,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라고 물을 때에 나를 봐, 나 변했잖아. 우리는 이 고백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자리로 우리가 성장해 갈 때까지 우리의 성화의 삶을 쉬지 아니하고 더 전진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